지 민 성 홍코너, 제주국제대 임요섭 청코너 경기. 대학부 경기도 3분 예정 경기죠.
예.
온몸을 다 사용하는 자유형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우리 야구는 여자가 있습니까?
야구는 야구라고 하지 않고요.
예.
소프트볼.
아, 소프트볼.
예, 소프트볼 밑으로 예.
밑에서 올렸던 예, 예. 아, 자, 말씀드린 순간에 먼저 제주국제대 임요섭 선수가 4점을 획득했죠.
네.
다리 태클로 들어가서, 예, 예.
지금 이제 다리 태클 그렇죠? 예.
자, 진성 가수는 태클을 걸지 마라 그런데 지금 임요섭 선수는 태클을 걸었죠.
예.
그래서 점수를 딴 겁니다.
맞아. 오, 이거는 5점짜리네.
오, 저건 5점입니다. 5점.
완전히 돌아갔네요.
가장 큰 점수입니다.
예, 예.
왜 5점짜리를 4점짜리가 5점짜리 구별 못 하거든요. 자, 1점만 더 따면 끝납니다.
아, 끝났네요.
끝났습니다.
예.
자, 멋지게 테크니컬 폴승으로 제주국제대 임요섭 선수가 금메달 땄죠.
네.
지금은 왜 5점을 주느냐? 가장 큰 점수는 5점입니다.
네.
똑같이 공중에 떴을 때 4점짜리가 있고 5점짜리가 있습니다.
예.